정오의 희망곡 김신영입니다. 삼 부 시작됐습니다. 후! 오늘 함께 하실 두 분, 먼저 정말 머릿결 하나로는 웬만한 기센 언니들 눌러버립니다. 예. 센 뒤태 언니, 가수 박완규 씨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아, 갑자기 또, 예, 목소리 변조까지 감사드리고.
세나, 세나입니다. 모자이크 처리 얼굴.
예, 아, 모자이크. 아, 모자이크 죄송합니다. 아직까지 그 기술이 도입되지 않았어요.
아, 그래요?
예.
네.
미니로 보인라디오 함께 해주시고, 우리, 어, 네네.
줄 몰랐어요. 저 들어오는데 오빠 먼저 들어오셨거든요, 앞에.
아, 그래요.
뒤에서 오다가 어, 새로운 작가 언니가 오셨나? <laughs>
<laughs> 그러니까 약간 흰머리도 살짝살짝 있고, 그래서, 어, 저는 정말 메인 작가 언니다.
네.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죠.
약간 이런 느낌이
왕아
있죠.
있어요?
네.
언제요?
특히 이제 제가 지금은 많이 퉁퉁 불었는데, 예, 예전에 완전히 그냥 허리 이십삼 인치 시절에
네. 그러니까 약간 통통해지셨어요. 예. 와.
사우나 가고 그러면 그러지 않았어요?
뒤에서
네.
네.
잡았어요. <laughs> 뒤에서 남자가.
아, 뒤에서 잡았어요? 저 아가씨
길에 걸어가는데
예, 머릿결은 뭐 그냥 삼 단 같고,
하면서? 예.
어,
S라인에 막, 막, 그러니까 이게 그냥 막, 그냥, 예, 예, 그러니까 뒤에서 보면, 그래서 잡고, 언니, 나하고 좀 <laughs> 만날까요?
그러네. 또 키도 크잖아요, 또. 예. 예.
그,
언니 나하고 좀 만날까? 아, 그분도 멘트가,
와,
아,
언니가 뭡니까? 예.
예스럽네요.
어, 샴푸의 요정 완규 언니 하면서.
샴푸에.
장난 아닙니다.
아,
예. 머리 끝에가 갈라지지도 않아요. <laughs> 박완규 씨는 이 머리 끝에 타지도 않고 갈라지지도 않습니다.
두꺼워요, 아주 모발이.
진짜 제가 오래 봤는데 머릿결이 진짜 두꺼워요.
예. 예. 진짜 모발킹입니다.
네.
모발킹. 사랑하기 전에는.
튼튼해요.
그리고 이 노래를 신청해 주신 분이 있어요.
네. 누구예요?
일오공일 번님. 박완규 형님 노래 중에 다른 것도 뭐 역시 다 좋아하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사랑하기 전에는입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네.
요즘 제일 많이 부르는 곡이에요.
아, 육육구칠 번님.
음,
작년 금천구 벚꽃축제에 오신 완규 형님이 불러주셨던 사랑하기 전에는 듣고요.
아,
완전 꽂혀서 한참 부른 적 있네요. 라고.
음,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이 노래를 이제 또 라이브 자리로, 예, 가셔서 부르시기 바라겠습니다.
후!
음. 와. 오늘도 역시, 예.
정말, 네. 예전에는 그 제가 오빠의 그 여리여리한 모습만 익숙하다가 제가 항상 그랬거든요.
네.
오빠 살 좀 쪄, 살 좀 쪄.
네.
맨날 그랬는데 살이 안 찐대요.
아, <laughs> 번복하셨네요.
그러더니 <laughs> 어느 순간.
<laughs> 먹는 족족 이제 찌십니다. 예, 예. 자, 우리 박완규 씨 라이브 준비되셨나요? 네. 알겠습니다. 아, 드디어 듣습니다. 예.
아, 저도 기대되네요.
사랑하기 전에는.
사랑하기 전에는 그대 사랑하기 전에는
사랑 아무것도 모르던 내가 나보다도 소중한 세상 누구보다 소중한 그대를 만나서 가슴이 떨려. 시간이 흘러가도 세상 모든 것이 변해도 변치 않을 오직 내 사랑 그대. 아름다운 이 순간 항상 지금처럼 영원히 함께 행복하길 믿어요 우리. 힘들면 내 손을 잡아요. 어둠이 오면 내 품에 안겨요. 영원토록 그대를 지켜줄게요. 내가 가진 사랑 모두 그대에게. 사랑하기 전에는 그대 사랑하기 전에는 사랑 아무것도 모르던 내가 나보다도 소중한 세상 누구보다 소중한 그대를 영원히 사랑합니다. 힘들면 내 손을 잡아요. 어둠이 오면 내 품에 안겨요. 영원토록 그대를 지켜줄게요. 내가 가진 사랑 모두 그대에게. 사랑하기 전에는 그대 사랑하기 전에는 사랑 아무것도 모르던 내가 나보다도 소중한 세상 누구보다 소중한 그대를 영원히 사랑합니다.
나보다 더 소중한 세상 누구보다 소중한 그대를 영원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우! 아우. 어, 뭉클하고 좀, 예.
네.
꼭 울리네요. 예.
네.
박완규 씨 라이브였죠. 사랑하기 전에는.
아, 이거,
있어요.
이게 <clears throat> 진짜.
박완규 씨는 근데 의외로
네.
네.
체력이 좀 많이 안 좋습니다.
어, 어떻게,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제가, 제가 겪었지 않습니까?
아셨어요?
예.
그, 나가수에서.
나가수, 예, 나가수 할 때, 예, 좀 뭐라 그럴까? 약해요.
아, 방, 방전, 방전돼가지고.
예. 방전이 쉽게 됩니다.
네네.
오프닝에선, 아! 뭡니까? 아! 막 이렇게 얘기하시다가 거의 이제 중반부 있잖아요.
네.
중반부 되면 이제 어디 계신지 모르겠어요. 그럼 저쪽에서 한번 찾아보면은 지구력이 지금, 예.
아, 지구력이 떨어지는구나. 음.
아니, 근데 너무 녹화 시간 길었잖아요, 그때.
아, 그때 진짜 거의 열두
네.
예, 예.
시간 정도 했죠.
열두 시간 정도 했죠, 진짜.
예. 아, <laughs> 박완규 씨의 그 지친 모습 있잖아요.
네.
예.
저질 체력, 예.
아, 오늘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laughs> 목소리가 호흡이 반이에요.
어떻게 똑같아요, 똑같아요.
어,
오늘은 지친 하루였습니다.
네.
뭐 이런, 이런. 진짜 많이 호흡이 있었습니다.
이야, <laughs>
그리고 박완규 씨에 대한 소문이 있습니다.
뭐, 뭔데?
대기실에 박완규, 목 풀고 있던 그가 손에 쥐고 있는 물건은 헉!
뭐, 물 아니에요? 물?
아니죠, 아니죠.
생수병.
아니니까 여기 나왔겠죠?
예. 익명의 제보자에 의하면 그 대기실에서 이제 박완규 씨 모습은 정말 멀티래요.
그래요?
멀티플레이어. 예. 입으로는 노래를 하고 목을 푸시면서 손으로 헤어스타일링기를.
자,
예.
아, 이거, 이거.
매직기. 예.
아, 직접 하세요?
매직기. 예.
아니, 마음에 안 들면 제가 직접 할 때도 있고.
아, 진짜 하실 줄
네.
예.
아세요? 보통 이거 남자분들 잘 못해요.
기가 막힙니다.
<laughs> 기가 막힙니다.
<laughs> 예.
뒷머리도 제가 다 알아서 하는데, 뭐.
뒷머리 이렇게 다 이렇게, 예, 섹션 나눠가지고, 예.
어, 뒷머리, 내공이 있어야 막.
이야.
와,
예.
아니, 이게, 아니,
저도 힘들어하는데.
예.
이거, 익명의 제보자가 혹시,
접니다.
김신영 씨 같은 애.
신디 아니야, 신디?
<laughs> 아, 신디 맞아요.
그러니까.
아, 나.
아, 처음에 진짜 너무, 너무 무서워가지고, 인사는 드려야 되는데 뭔가 좀 카리스마가, 그리고 우리는 또 몇 년 전에 또 본 적이 있지만,
대기실 모습을 뭘. <laughs> 무서워.
그렇죠.
어, 좀, 조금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아, 인사를 좀 드려야 되는데 방해해드리는 거 아닌가.
네.
좀 예민한데.
네. 네.
음.
아니, 근데,
그래서 인사를 드리고 딱 갔는데, 아!
어, 할 때 그 매직기를 손으로 이렇게 해서 탈탈 터시면서 아, 진짜 저 머리의 비결은 완규 오빠가 진짜 이거 케어를 잘하는 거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딱 가자마자 그 김경호 선배님은 어, 타기 왔냐?
예.
에? 이렇게 <laughs> 딱 사투리로 네.
구수해요. 예. 아이, 왔어?
<laughs> 저를 맞아주시고 오빠는 되게 음, 서문탁이 이렇게 <laughs> 약간 되게 부드럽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이렇게, 예. 네. 그 멋있어. 예. 음, 서문탁이. 예.
네.
진짜 부드러운 오빠입니다.
부드러운 여린 남자예요.
예, 정말 여리디 여린 남자예요.
네.
예.
그만 갖고 노세요, 지금.
<laughs> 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말라라는 얘기.
아니, 지금. 아니, 이거, 이거 하다 쳤냐? 이거 하다, 이거 뭐냐고, 이게.
아, 아, 알고 있네. <laughs> 기억해요.
아, 나 참.
예, 아, 기억합니다. 아, 이번에는 우리 또,
어플 장례와 제사.
수고를 덜면 마음을 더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어플 장례와 제사.
노래방 이런 데 가서
아세요, 이 소리?
아, 동전 노래방.
삼백 원 넣고 이제 막 불러줘야 되거든요. 아, 천년의 사랑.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요 부분입니다. 천년이 가도 난 너를, 요거 살짝만 한번 맛배기를 좀 불러주시겠어요?
아. 그래요? 그럼 이걸, 이걸 해야 돼.
예.
곧, 이거 저거.
아, 지금 바로 하면 되는 거죠?
아, 아, 이거 제가 할 거예요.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천년이, 예, 이거.
천년이 가도 난 너를 잊을 수 없어. 사랑했기 때문에.
으아! 자, 치현 오빠.
예.
지금 박수 치울 때가 아닙니다. 오늘 전화 감사드리고요. 아, 이제 우리 박완규 씨 노래를 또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예, 두 번째 라이브. 예, 바로 원곡은 임재범 씨의 노래고요.
네.
개인적으로 슈퍼주니어 신동 씨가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아, 그래요?
예, 비상이라는 곡.
근데 남자들은 정말 그 너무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뭔가 좀 이렇게 워너비가 있나 봐요.
임재범 선배님 노래들을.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네.
아, 저도 이 센 오빠를 좋아합니다.
아, 이 센 오빠를 좋아한다.
아.
예. 뜬금없는 고백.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박완규 씨의 비상! 라이브로 듣고 올게요.
후!
누구나 한 번쯤은 자기만의 세계로 빠져들게 되는 순간이 있지. 그렇지만 나는 제자리로 오질 못해서 되돌아 나오는 그 길을 모르니.
너무 많은 생각과 너무 많은 걱정에 온통 내 자신을 가둬두었지. 이젠 이런 내 모습 나조차 불안해 보여. 어디부터 시작할지 몰라서 나도 세상에 나가고 싶어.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줘야 해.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하늘로 더 넓게 펼쳐 보이며 날고 싶어. 감당할 수 없어서 버려둔 그 모든 것 나를 기다리지 않고 떠났지. 그렇게 많은 걸 잃었지만 후회는 없어. 그래서 더 멀리 갈 수 있다면 상처받는 것보다 혼자를 택한 거지. 고독이 꼭 나쁜 것은 아니야. 외로움은 나에게 누구도 말하지 않은 소중함을 깨닫게 했으니까. 이제 세상에 나갈 수 있어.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줄 거야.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하늘로 더 넓게 펼쳐 보이며 다시 새롭게 시작할 거야. 더 이상 아무것도 피하지 않아. 이 세상 견뎌낼 그 힘이 돼준 거야. 힘겨웠던 방황은.
아름다운 선거 홍보대사 설현이에요.
두 분 덕분에 진짜 뻥 뚫립니다.
모두가
역시 최고십니다.
네.
라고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사실 두 분 라디, 라이브 씨.
네, 네.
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저는 영광스러웠고, 아, 진짜
정말 너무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박완규 씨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기운이, 그 신디의 이 라디오를 들으면 기운이 샘솟는다고 그랬는데, 역시 에너지 많이 받고 갑니다.
네. 네. 아. 아, 감사합니다.
기운 받, 기 받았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로 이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아, 우리 손!
아니, 방송이 이렇게 짧은 거야. <laughs> 네.
방송에서 많이 짧네요. 예.
너무 감사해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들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오의 희망곡 김신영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